오, 좋다. 오. 물색 보이시죠? 장난 아닙니다. <laughs> 근데 저기서 큰 고기가 움직이는 걸 방금 봐버렸거든요. 투명해서. 느낌은 붕어 같은데 이쪽은 수심이 조금 더 깊어서 덜 보이는데, 그렇지만 수초가 있는 저쪽으로 고기가 더 붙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여기서 선택을 잘해야 됩니다. 포인트가 절반 이상 먹기 때문에. 수심이 약간 깊어서 물색이 덜 보이는 여기를 할 것인가, 수심이 약간 낮고 물색이 맑아서 바닥이 보이지만 여기 수초들이 이렇게 연안 쪽으로 많은 막 자라나고 있는 이쪽에 자리를 잡을 것인가. 이쪽에 수심이 좀 깊어요. 그리고 여기도 수초가 연안 쪽으로 살짝 있단 말이죠. 여기 한번 해볼까? 아무데로 깊은 데로 가자. 너무 맑다. 길을 옆으로 잘못 들어갔고 더 좋은 곳으로 와버렸네. 원래 아까 이 나무 옆자리를 봤었거든요. 근데 여기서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이 나무 옆으로 가야 되는데 이리 왔어요. 여기가 더 좋네. 왠지 아까랑 올 때랑 길이 조금 다른 느낌이더라. 어디 몇 칸을 빼볼까? 짧은 데부터 필까? 아, 짧은 데부터 한번 펴보겠습니다. 운명 2칸. 조용하고 분위기 너무 좋다. 이 수초 끝나고 약간 앞에서부터 수심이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짧은 칸 1m.
물색이 맑아서 그런지 입질이 쉽게 올 것 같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밤이 돼야 입질이 올 것 같아요. 밤낚시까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분위기 너무 조용하니 좋습니다. 여기도 정말 쉬는 느낌 나는 <laughs> 그런 곳입니다. 사람도 아무도 안 와요. 혼자만의 공간입니다. 뱀이 왔습니다. 어디 갔어? 씩 소리가 나요. 뱀이 올 때는 잘 소리를 듣고 있어야 됩니다. 어디 갔어? 눈으로는 보이는데 핸드폰으로 잘 안 찍어진다. 이 뱀 보이신가요? 소리 들리시죠? 씩 하는 소리. 이런 소리를 잘 듣고 있어야 됩니다. 글루텐을 한 번 넣고 오래 기다리겠다 하신 분들은 좀 많이 넣어도 되고요. 저는 글루텐을 좀 자주자주 잘 풀리게 해서 자주 넣겠다 하면 글루텐 오레오를 넣지 말거나 아주 조금만 넣으십시오. 오레오 양에 따라서 이 글루텐 풀리기를 조정할 수가 있거든요. 이 오레오가 좀 찰진 글루텐이라 많이 넣으면 굉장히 안 떨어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달빛소류지입니다. 이곳은 보성강입니다. 보성강 본류가 있고 옆으로 이렇게 많이 들어와 있는 홈통인데요. 얼핏 보면 약간 저수지 느낌도 나는 그런 좀 깊숙이 들어와 있는 홈통입니다. 제가 이곳을 작년 여름에 처음 낚시를 해봤는데요. 또 낚시를 재밌게 했거든요. 붕어도 확인하고. 그때 드는 생각이 이곳의 봄은 어떨까? 봄은 더 화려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작년에 내년에는 봄에도 한번 와봐야겠다 그렇게 계획을 세워놨던 곳인데요. 이렇게 4월에 갈까 5월에 갈까 고민하다가 이곳 같은 경우는 또 산을 끼고 이렇게 흐르는 것도 있고 또 댐에서 방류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물이 좀 차갑지 않을까, 그래서 5월 좀 더워지기 직전에 5월에 한번 가보자, 그래서 지금 시기에 오게 되었습니다. 근데 한낮 기온이 여름같이 진짜 엄청 덥네요. 저는 좀 기대했던 게 딱 와보면 물색이 엄청 좋을 줄 알았는데 <laughs> 완전 맑아버립니다. 바닥이 훤히 보여버려요. 그래서 작년에 했던 포인트는 수심이 낮기 때문에 거기는 좀 너무 맑아서 안 될 것 같고요. 약간 왼쪽에 살짝 깊어지는 구간도 있고 가까운 쪽으로는 얕고 수초도 있고, 이거 지금 줄풀이 연안 쪽으로 잘 돼 있거든요. 그래서 줄풀 주변에는 1m 정도, 좀 멀리 사사칸을 피니까 한 2m 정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완만히 떨어지는 이런 곳입니다. 주간에는 전혀 안 됐으니까 밤에 이 줄풀 쪽으로 붕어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런 추측을 해봅니다. 오늘 이곳에서 일박 낚시 해보겠습니다. 주 미끼는 글루텐 이고요. 낚싯대는 운명 20부터 44까지 펴놨습니다. 이곳이 너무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사람이 안 와요. <laughs> 너무 조용해. 분위기도 좋고 정말 마음에 듭니다. 북적북적하지 않고 조용하니까 일단 붕어만 나오면 최고겠어요. 오늘 밤 기대됩니다. 해가 많이 넘어갔습니다. 주간 동안에는 전혀 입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떡밥질만 했네요. 저는 지금 대편성을 여기 줄풀 가까운 쪽에 5대를 펴놨고요. 밤에 이제 줄풀 쪽으로 들어오는 붕어를 잡으려고, 그리고 약간 떨어뜨려서 나머지 대를 펴놨습니다. 점심에 왔는데 아직까지 입질이 한 번도 없어 버리네요. 살짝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그래도 한 번은 와줘야 되는데 시기를 많이 잘못 맞췄을까요? <laughs> 찌부를 밝혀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운명 사사칸인데 여기가 제일 깊습니다. 거의 2m 가까이, 약 2m? 오늘 낮 기온이 진짜 한여름처럼 더웠거든요. 와, 해 떨어지니까 살짝 쌀쌀하네. 일교차가 엄청납니다.
여기 뒤에서 꽤나 큰 동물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멧돼지 아닌가 모르겠네. 고라니 아닌 멧돼지 같은데 나무 탁탁 부러지는 소리가 상당히 큰 동물입니다. 점심에 와서 지금 9시 반까지 전혀 한 번의 움직임도 없었어요. 이것은 문제가 있거든요. 제가 시기를 잘못 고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자리를 이동해야겠는데 지금 밤에 이동하기는 차 대고 바로 할 수 있는 곳을 가는 게 낫거든요. 차 대고 바로 하는 곳 중에 지금 가능성이 높은 곳은 제 생각에는 황룡강에서 황룡강 여기 차 대고 바로 내려가는 곳으로 이쪽 라인으로 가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여기까지 가는데 시간이 1시간이면 가네요. 집에 가는 거리나 여기 가는 거리나 똑같네요. 한번 서서히 정리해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전남 장성 황룡강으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그래도 자리 옮겨서 붕어는 봅니다. 오, 오메, 난포 건너. 큰일 났네. 잔챙이가 붙었네. 안 되는데요. 지금은 4시 반입니다. 뭐 좀 잔챙이 붕어들만 몇 마리 잡았고 좀 괜찮은 붕어들은 안 나오네요. <laughs> 그래도 여기가 아침장이 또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한 곳이거든요. 여기 보 구간이 엄청나게 넓어요. 그리고 여기가 큰 붕어들이 많은 구간이거든요. 아침장을 좀 기대해 볼 만합니다. 지금은 5시인데 벌써 살짝 밝아지네요. 밤이 엄청 짧아졌다.
<laughs> 아주 작은 붕어만 나오고 있습니다. 분명히 기회는 올 겁니다. 붕어를 보고 갈 수 있을까요? 아침에도 지금 굉장히 조용한 편입니다. 이상하네. 쉽지 않아 보입니다. 우와, 우와, 아, 찌가 멋지게 올라옵니다. 와, 드디어. 우와, 차고 간다. 우와, 와, 힘 봐라. <laughs> 와, 힘 엄청 나온다. 와, 드디어 성공. 야, 어제부터 한 마리 잡으려고 얼마나 노력을 했던가. 완전 멋있는 붕어 나왔습니다, 진짜. <laughs> 도시락 잠깐 내려와 있어. 붕어 죽인다. 너무 멋져요. 와. 자, 이것이 황룡강 아침 붕어입니다. 39붕어. 와, 대박이다. 고맙다. <laughs> 나 끝난 줄 알았어. 우와, 나와준다, 나와줘. 진짜 고맙다. 황룡강 아침장 성공. 와, 힘들게 이동하고 한 그렇게 열심히 움직인 게 보상받는 기분입니다. 와, 39붕어. 고맙다, 붕어야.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잘가.
짧은 데서 와버리네? 아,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진짜. 와, 밤에도 안 나오고 아침장도 지금 없는 것 같아가지고 완전 망한 기분이었는데, 아, 찌가 쭉 올라오는데 와, 진짜 손맛도 끝장나게 좋습니다. 정말 멋지네요. 최고입니다. <laughs> 아, 내가 이 한 마리 보려고 진짜 열심히 움직였다. 아, 뭐 힘들고 필요한 거 그런 거 싹 날아가 버리는 한 방이었습니다. 꿈쩍도 안 하길래 글루텐 이거 다 쓰면 갈라 그랬거든요. <laughs> 아, 어분옥수수하고 오레오 이거 섞어 놓은 거거든요. 더 비벼야겠습니다. 방금 잡은 게 여기 마름 있죠. 마름 입구 쪽에 있는 오늘 펴놓은 데 중에 가장 짧은 데예요. 운명 이삭한. <laughs> 전남 장성 황룡강 1박 2일 낚시를 마쳐야겠습니다. 어제 처음 보성강에 갔는데 분위기가 정말 조용하고 끝장나게 좋은 거예요. 야, 대박이다 하고 낚시를 하는데 점심에 갔는데 거의 밤 10시까지 아예 찌가 한 번도 안 움직이는 거예요. 아, 망했다. 그래서 제가 또 낚시를 나오면 뭐 붕어 한 마리라도 보고 싶은 그런 게 좀 있거든요. 그래서 또 접어가지고 급하게 황룡강으로 왔는데 어제 밤에 또 잔챙이가 5치, 6치, 막 7치가 나오는 거예요, 몇 마리가. 아, 여기 시기 잘못 맞췄다, 아니면 포인트 잘못 앉았다 하고 포기하는 마음으로 앉아있는데 아침장도 없어버려요. 그래서 절망이었는데 다행히 저기서 운명 이삭강에서 찌가 아침에 쭉 올라오는 겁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에이, 얘는 또 뭐냐 톡 쳤는데 힘이 정말 손맛이 끝장나게 좋아버립니다. <laughs> 이렇게 붕어가 초반에 일찍 나오고 그 뒤로 쭉 안 나와버리면 뭔가 허전하고 아쉬운데 이렇게 포기하는 마음으로 앉아있다가 아침에 좋은 놈 하나 딱 잡아버리니까 너무 기쁜 거 있죠. <laughs> 아, 기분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한 마리 혹시 더 나올까 싶어가지고 날씨 엄청 더운데 파라솔 박지도 못하고 도망갈까봐 이거 쓰고 버텼거든요. 근데 안 줍니다. <laughs> 그래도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황룡강에서 낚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